이번 시간에 배워볼 내용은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전기 과목을 공부하시다 보면요, 여러 가지 도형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도형의 변의 길이나 넓이를 구하거나 할 때 쓰이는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겠죠. 그 여러 가지 공식들 중에서 굉장히 유용한 공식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소개를 하고 가도록 할 텐데요. 직각삼각형에서로 시작합니다. 직각삼각형에서만 하는 이야기입니다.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와 B라고 하고까지 끊겠습니다. 옆에 그림을 그려놨죠? 보시면요. 직각 90도를 낀 두 변을 A와 B라고 하고요. 그리고 빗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 인데 빗변이라는 게 나왔네요. 빗변은요, 언제나 90도가 쳐다보고 있는 그 변을 빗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빗변은요, 한번 쓰죠. 빗변은요, 언제나 관찰하시면 알겠지만 나머지 두 변보다는 어떻죠? 길이가 항상 크게 됩니다. 그랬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과 같다. 성립한다. 이 공식이 굉장히 중요한 공식입니다. 너무 중요해서 옆에다가 한번 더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크게 쓰죠. C제곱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공식인데요. 형태로 기억하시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삼각형에서요, 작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요, 가장 긴 빗변의 길이의 제곱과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성질입니다. 예컨대요, 그림을 한 가지만 그려보면요. 예를 들어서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4라고 했을 때 이 길이가 5라고 한번 해보죠. 직각삼각형의 세 변인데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얼마죠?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얼마인가요? 16 더하기 9니까 25가 되겠네요. 그 값은요, 5의 제곱 25와도 같습니다. 이러한 성질이 언제나 성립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삼각형의 넓이, 길이 등등을 계산하실 때요, 이 직각삼각형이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공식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공식이 왜 성립하냐고요? 그 이유를 증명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들께서는 그 증명보다는요, 이 공식의 형태와 사용 방법만 보시면 괜찮습니다. 우리는 수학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도구로서 문제를 풀기 위한 공식만 암기하셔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을 볼까요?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되어 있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배웠는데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갑자기 피타고라스의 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하는 세 자연수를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한다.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지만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 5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이 4와 3과 5라는 숫자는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공식을 만족하는 숫자이겠죠. 그래서 이 3, 4, 5를 한 세트로 묶어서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숫자들을 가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하는지 조사를 조금 해봤더니 5, 12, 13도 그런 공식을 만족하더라는 겁니다. 5, 12, 13 정도만 확인을 해볼까요? 5의 제곱은 얼마죠? 바로 쓸게요. 25가 되고요. 12의 제곱은 144인데 13의 제곱은요, 169입니다. 그런데 이 둘을 더해주면요, 25에다 144를 더하면 암산도 되네요. 169와 같죠? 맞습니다. 이렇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하는 숫자들을 굉장히 많은데 그것들을 다 모아놓으면 그런 숫자들을 우리는 세트로 묶어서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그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 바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에서요, 이렇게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와 B라고 하고 직각이 바라보고 있는 가장 긴 변의 길이를 빗변이죠. C라고 하였을 때 언제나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요, 나머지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과 같다라는 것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였습니다. 기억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긴 변이 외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긴 변을 한쪽에 써주시고요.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을 반대쪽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요, 9 더하기 3, 3, 9 더하기 4, 4, 16은요, 나머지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라고 했으므로 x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제곱은요, 25가 되고요. 어렵지 않죠? 제곱해서 25가 되는 양수는 누굽니까? 네, 자연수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하는 이런 세 숫자를 한데 묶어서 세트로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다음 삼각형 ABC에서 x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엎어져 있기는 한데요. 걱정하실 필요는 하나도 없어요. 직각이 쳐다보고 있는 변이 무조건 빗변입니다. 가장 긴 변은 어떻다고 했죠? 외롭다고 했었죠? 그러면 똑같이 해주시면요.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요. 가장 긴 외로운 변 8의 제곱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계산을 좀 해줄까요? x제곱 더하기 16은 88에 64가 되고요. x제곱은 48이 됩니다. 제곱해서 48이 되는 숫자, 좁으니까 여기다 쓰겠습니다. 제곱해서 48이 되는 숫자는요, 자연수에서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제곱근을 알고 있기 때문에 48, 루트 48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제곱해서 48이 되는 숫자 x는요, 루트 48이고요. 간단히 축약해 주시면요, 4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